자, 십일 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열, 간격으로 배열된 열두 개의 점 중에서 세 꼭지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라. 삼각형입니다. 삼각형. 그럼 삼각형이라면은 몇 개의 꼭지점으로 정의됩니까? 세 개의 꼭지점으로 정의가 되죠. 예를 들어서 얘가 이제 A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뭐 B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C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각형 A, B, C, 세 점 A, B, C를 선택을 해서 만든 요 삼각형이랑 삼각형 B, C, A로 선택해서 만든 삼각형이랑 결론은 같은 삼각형이죠. 그래서 삼각형은 총 십이, 뭐 삼일까요? 같으니까 순서성이 없다. 그래서 순열이 아니고 combination, 조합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이해되죠? 근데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. 그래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, 자, 조금 전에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세 점을 잡았는데 삼각형이 다 될 줄 알았는데, 만약 예를 들어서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을 잡았다고 합시다. 그럼 삼각형이 아니라 뭐가 되죠? 그냥 선이 돼버립니다. 요런 경우도 있고, 요런 경우도 있고, 요런 경우도 있고, 요런 경우도 있죠. 그래서 뭐를 빼줘야 된다? 사를 빼줘야 됩니다. 그런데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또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면은 요렇게 세 개를 잡고 요렇게 세 개를 잡고 또는 요렇게 세 개를 잡고 요렇게 세 개를 잡은 경우도 삼각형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얘도 빼줘요. 어떻게 해요? 더하기 사. 또 있습니다. <laughs> 또 있어요. 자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네 개의 점이 있다고 합시다. 요 네 개의 점. 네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선택해서 만든, 어, 도형은 삼각형이 아니죠. 예를 들어서 A, B, C를 선택한 도형은 무엇이다? 그냥 직선이 되어버리고 맙니다. 요렇게 직선이 되어버리고 맙니다. 또는 B, C, A를 선택해서 만든 도형은 매나 요 직선을 말한 것이죠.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은 경우 몇 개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선택? 세 개를 선택하는데 이게 두 개 같으니까 순서성이 없으니까 순열이 아니고 바로 combination, 조합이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리고 뭐 혹여나 노파심에 요 점이랑 요 점이랑 요 점을 잡은 경우는 어떻게 그려진다? 그냥 직선으로 쭉 요렇게 그려진 것이죠. 요렇게. 네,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걸 기억해 주길 바래요. 근데 이게 요 네 점뿐만 아니라 또 어떤 점? 요 위에 있는 네 개의 점에서도 어, 세 개를 선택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. 위에 있는 요 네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선택하는 경우, 또 요 위에 있는 네 개의 점 중에서 세 개의 점을 선택하는 경우, 그렇게 하나, 둘, 셋 곱하기 삼, 요것도 빼줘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. 알겠죠? 이제 계산하면 정답이 나옵니다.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되느냐? 자, 십이 combination 삼, 결론은 자, 삼 곱하기 이분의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이고요. 빼기, 자, 사 더하기 사는 팔 더하기 삼 곱하기 사 combination 삼은 사 combination 일과 같고요. 얘는 사랑 같습니다. 사, 삼, 십이. 그래서 이십을 빼줘야 되죠. 자, 약분하면은 육, 이, 십이, 이십이에다가 십을 곱하면은 이백이십인데 빼기 이십을 하면 정답은 얼마다? 이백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되죠?